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스토랑에서 포착된 이찬원의 뜨거운 각오와 감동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4월 18일 방송된 KBS ETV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이찬원이 절친 황윤성, 김중연을 집으로 초대해 반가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지난해 수상한 2024 KBS 연예대상 대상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은 황윤성이 트로피 보고 싶다고 하자 본가에 다 있어서 보여줄 수 없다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황윤성이 수상 후 연락이 진짜 많이 왔지 않았냐고 묻자 이찬원은 놀라운 답을 했습니다. 회식 장소에 도착할 때쯤 휴대폰을 보니 메시지가 800개 와 있었고 자고 일어났더니 900개가 더 와 있었다고 밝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정말 대세 중에 대세 이찬원입니다. 황윤성이 그중 가장 감격스러웠던 메시지는? 이라고 묻자 이찬원은 망설임 없이 김성주 아나운서를 언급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 시작할 때부터 롤모델처럼 생각했던 분이라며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김성주가 보낸 축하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우리 찬원이 큰일 했네. 대상 수상이라니 최고야. 늘 성실하게 성장하는 찬원이를 뿌듯하게 지켜보고 있어. 내년에도 신나게 달려보자라는 따뜻하고 유쾌한 축하 메시지였습니다. 이찬원은 이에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과 함께 프로그램하는 날을 기다리겠다는 감동 가득한 답장을 보냈습니다. 이찬원의 겸손하고 따뜻한 인성에 다시 한번 감탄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어 김중연은 대상까지 받았으면 많은 걸 이룬 거 아니냐. 올해 목표는 뭐냐고 묻자 이찬원은 환한 웃음과 함께 올해도 받을 것이라며 연예대상 2연패 도전 의지를 밝혔습니다. 가볍게 던진 말처럼 들리지만 이찬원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아는 팬들은 이 진심을 누구보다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이찬원은 편스토랑에서 7번이나 우승을 차지하며 7찬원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요리 실력도 대단하고 마음씨도 고운 이찬원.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열정과 빛나는 인간성에 다시 한번 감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도 방송에서도 항상 성실함과 예의 바름을 잃지 않으며 대중과 팬들에게 따뜻한 힘을 주는 존재입니다. 팬들 또한 이찬원은 진짜 진국이다. 연예대상 2연패도 문제없을 것, 꾸준함이 만든 기적 같은 스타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눈부신 행보를 응원하며 찬스 여러분과 함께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찬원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